법정지상권은 좋은 물건일 리가 없어. 알겠어요? 그리고 좋은 물건은 서울이나 이런 데 좋은 지역에 있는 물건은 여러분 경쟁이 30대 1은 될 거예요. 과거에 한 20년 전에는요, 여기 교대역 사거리에도 법정지상권 물건 건물도 나와가지고 막 반 쪼개고 그런 거 신문에 난 것도 많아. 그리고 실제 서울 시내에 법정지상권 물건들 많았어요. 그런 게 이제 다 해결이 됐다고. 없어 이제. 과거 한 20년 전에 다 해먹은 거야. 그때는 유치권하고 법정지상권 세상이었어. 여러분 그때 경매를 몰라가지고 지금 이제 법정지상권 유치권 그거 듣고서 요즘 공부하면 막 판례 외우고 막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 좋은 물건이 없고 이렇게 시골에 있는 땅이 있는데 시골에 있는 땅이 왜 안 되냐? 건물에 있는 사람들이 돈이 없어. 지금 이거 돈이 없어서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팔아서 지금 된 거예요. 그나마 능력 있는 거지. 투자자를 데리고 오고 운 좋은 케이스인 줄 알아. 이거는 철거를 해가지고 건물이 없었을 때 온전한 땅으로 팔릴 때 그때 팔리기 때문에 내가 3년 걸릴 거라 그런 거야. 건물 다 철거까지 해도 이제 판 게 안 나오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직 판 건 아니잖아. 그때부터 이제 팔라고 내놔야 돼. 근데 요즘 이 문경 쪽에 가면은 젊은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지. 나이 든 사람이 갑자기 산다는 말을 할 리가 없지. 그 동네 사람이 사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운 좋은 케이스인지 알겠어? 있는 나이 좀 있을 것 같아, 이 사람. 그래도 젊잖아. 시골에서 보면 이 사람 젊은이야, 지금. 어? 젊은이가 와가지고 있는 땅을 샀어. 정말 운 좋은 거지. 찾으면 내가 볼 때 이거 안 팔렸어. 내가 3년을 얘기할 때는 철거 소송 끝나는 것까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본인 엑시트하고 나오려면 땅을 팔아야 될 거냐, 다 철거한 다음에. 그럼 그 땅 파는 기간까지 생각해가지고 안 팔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넣어가지고 작업해야지. 그러면 한 1년 걸리지 또. 그것까지 생각해서 한 3년 걸릴 거라고 내가 그런 거야. 그래서 빨리 팔으라고. 이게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이다, 뭐 유치권이다, 이런 거 그냥 법리로만 알고 여기다가 돈을 막 1억씩 2억짜리 막 넣어가지고 해결 안 돼가지고 요즘 반값에 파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지금 내가 일일이 지금 시간이 없어서 다 사건마다 얘기를 못 해줘서 그런데, 엉뚱한 거 건드렸다가 지금 손해본 사람들 엄청 많아. 왜 그러냐면 지금 부동산이 완전히 바닥을 기는 거 다 알고 있잖아. 내가 아까 잠원동에 있는데 오다 보니까 포스코 E&C 두 동짜리 지금 거기 재건축해가지고 짓고 있는 거 공사 중단돼가지고 90%까지 올라가 있는데 어딘 줄 알죠? 고속도로 옆에, 잠원동에 고속터미널에서 고속도로 옆에 있는 건데 포스코 E&C 공사 중단돼가지고 다 엄청 높은 거 두 동 있거든요. 크진 않아. 거기 뭐 200 몇 세대인데 강남에 지금 200 몇 세대면 어마어마한 거잖아. 한 세대 최소한 50억은 되는 건데 그거 지금 90%까지 갔다가 중단됐어요. 지금 건설회사 주가가 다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한 10%씩 떨어진 이유가 왜 그래요? 중대재해법 때문에 그래. 지금 건설 면허를 반납할 사람도 되게 많아. 조그만 집 짓는 사람도 거기서 사망사고 났다 그러면 한 명만 다쳐도, 그죠? 다 물어내야 되고, 건설 면허가 없어진다 그래가지고 뭔 손해를 볼 거야? 그게 아니라 거기에다가 모든 재산을 다 투자하고 있잖아. 현장이 있고 회사가 있고 재산 있는 거 같으면은 중대재해법 때문에 그 압류당해가지고 돈 다 물어내줘야 되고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건설 경기가 죽을 거 아니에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나타나거든. 그러면 앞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경기가 살아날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